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뚱이
커플입니다. 와!
와.
오늘 산 타러 왔어요.
네, 끝까지 한번 잘 타보겠습니다.
산. 가실까요?
화이팅! <laughs> 뚱이야, 할만해? 시작한 지 1분도 안 됐는데.
나도 잡아줘.
<laughs> 자, 지금 느낌은요?
뒤질 것 같아. 저 여기가 힘들어, 계단이. 계단 올라가는 게 힘들어.
안 힘들어.
안 힘들어.
시작도 안 했는데. 있죠?
네.
오케이, 가요. Let's go! 아, 즐거운 산행. 안녕. 형님, 힘내세요. <laughs> 아이고, 시작도 안 했어요, 아직까지.
한유리 따라잡아 볼까?
뚱이야, 빨리 와. 뚱이 아직 할만하지? 오케이, 할 수 있어.
아니, 한 바퀴 전이야.
<laughs> 뚱이야, 괜찮아? 땀이 비 오듯 하는데?
괜찮아.
자기야, 진짜 괜찮아? 유리야, 따라잡아줄까? 유리 이제 힘든가 봐.
뛴다, 뛴다, 뛴다. 너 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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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그래도 살 많이 뺐어요. 근데 정말 힘드네요.
와, 저기 봐. 저기 이쁘다. 빛 들어오는 거 봐봐.
아우, 힘들어. 안녕.
안녕. 뚱이야, 할만해?
죽겠네.
아, <laughs> 아직 한 바퀴도 안 돌았는데?
그러니까.
오늘 목표 몇 바퀴?
내 바퀴.
파이팅! 이 녀석이 <laughs> 잡았다. 다음. 형님, 물 좀 드실래요? <laughs>
괜찮아요, 저 아직. 저 아직 괜찮아요.
땀이 젖었어.
괜찮아요.
어떡해.
괜찮아요.
끝까지 완주하기죠?
네.
네.
오빠, 나 그래도 엄청 체력 좋아졌지. 계단을 오빠 붙잡지도 않고 갔잖아.
원래 뚱이가 저 붙잡고 이렇게 제가 끌고 가는 그런 등산인데 진짜 뚱이가 체력이 많이 좋아졌어요.
맞아.
자, 여기서부터는 좀 가파른 오르막길입니다.
아, 오빠!
<laughs> 한번 열심히 올라가 볼게요.
빨리 올라와. 올라오도록 해.
오빠, 나 그래도 엄청 체력 좋아졌지.
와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뚱이 어서 와. 할 수 있지? 파이팅!
제 큰오빠예요. 제 큰오빠가.
서희 고생하고 있어. <laughs>
아파 어떡해?
괜찮아? 파이팅!
엄마 시작.
자, 한 바퀴를 다 돌았어요.
다쳤어요. 여러분.
2일차인데요. 좀 힘드네요. 아직 반도 안 왔어요.
뚱이야, 빨리 와. 너무 간격이 벌어졌어. 어떡해.
안 힘들어요?
정말 안 힘든 거 맞아?
네.
우리 뚱이가 보이네요. 정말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살이 안 빠지면. 뚱이야, 힘내. <laughs> 아유, 아유, 이쁜 녀석. <laughs>
<laughs> 제발. 오빠는 하나도 안 힘들다고 해요. 하나도. 그치? 오빠 힘들어?
아니? 두 바퀴째 지금 완주했네요.
지금은 진짜 아파 죽겠어요.
뚱이야, 어때?
말이 잘 안 나와요.
조카는 심통이 났어요.
1호.
나.
저를 똑 닮았죠?
<laughs>
아. 아니, 가방 챙기세요.
내가,
자, 조심 조심.
아, 고마워, 짜증.
고마워.
네.
왜? 내가 가지고 올게. 일단 때려봐. 때려봐.
물통 떨어뜨렸어.
어떡해, 뽀똥 냄새 나는데 밟아야 돼. 고맙습니다.
어?
메롱.
오빠 고생했어.
아니야, 괜찮아.
야!
아니.
<laughs> 가자.
아주 행복해요.
아이들하고 다니니까 생각지 못한 일이 자꾸 생기네요. 내리막길입니다. 이제 세 번째 바퀴인데요. 이것만 돌면 끝나거든요.
아.
뚱이는 어때?
진짜 열심히 했구나.
오빠가 오면 더 힘든 것 같아. 왜 그러지?
좀 빨리 가서 그런 것 같아요. 다 왔어. 고생했어. 고생했어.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 하고 왔어? 이제 정말 내려가 볼 거예요. 진짜 힘들었다. 똑똑똑. 여러분 안녕. 빨리.
이리 와, 서희야, 이리 와.
고생했어.
고생했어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고생했어.
고생했어.
아, 겨드랑이 탈모야.
오빠, 오늘 하루 고생했어.
응?
산다느냐고.
아니야, 다 같이 힘들었는데 뭐.
고생했어.
아니야.
되게 힘들어 보인다.
아니야, 안 힘들어. 괜찮아, 즐거웠어. 아, 오늘 토요일이었으면 좋겠다.
그렇지?
아, 내 출근해야 돼. 아니야. 아니, 일할 수 있으면 감사하자. 아, 기분 좋아. 자기도 오늘 고생했어. 아, 뚱이는 오늘까지 토요일 이틀 달아서 산을 탔는데요. 좀 살이 열심히 빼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탔는데 아주 많이 힘들어합니다. 고생했어.
응.
응.
정말 안녕. 안녕.
안녕.